복잡한 암호화폐 이슈를 쉽게 정리해드리는 미국 주식 연구센터입니다. 2025년 10월 9일 소식 전해드립니다. 자, 이번 주 암호화폐 시장에서 가장 큰 화제 중 하나는 이세나 랩스와 주피터가 손을 잡고 선보이는 JUPUSD입니다. JUPUSD는 솔라나 블록체인 기반의 새로운 스테이블 코인인데 오는 4분기 출시가 예정되어 있다고 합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뭐 아시다시피 말 그대로 가치가 안정된 코인을 뜻하는데요. 달러 가치의 1대1로 연동이 되어서 가격 변동이 적기 때문에 암호화폐 시장의 결제 수단으로 가장 널리 사용됩니다. 제 채널에서 꽤나 반복적으로 언급을 했던 주제이기도 하고 그만큼 올해 꽤나 화두가 된 테마 중에 하나죠. 주식시장도 그렇고 암호화폐 시장에서 눈에 띄는 테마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세나 랩스 같은 경우에는 이미 탈중앙화되는 달러 기반 자산인 USDE로 유명한데요. 이번에 솔라나 생태계 핵심 DEX, 그러니까 탈중앙 거래소인 주피터와 협력을 해서 JUPUSD를 솔라나 중심 통화로 자리를 잡게 하려는 움직임으로 보입니다. 특히 주피터는 보유 중인 USDC 약 7억